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은 사사기 팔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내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은 어찌미뇨 하고 크게 다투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의 이제 행한 일이 너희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맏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미디안 방백 오렙과 스엡을 너희 손에 붙이셨으니 나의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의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기드온이 이 말을 하매 그들의 노가 풀리니라. 기드온과 그 쫓은 자 삼백 명이 요단에 이르러 건너고 비록 피곤하나 따르며 그가 숙곳 사람들에게 이르되 나의 종자가 피곤하여 하니 청컨대 그들에게 떡덩어리를 주라. 나는 미디안 두 왕 세바와 살문나를 따르노라. 숙곳 방백들이 가로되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어찌 네 손에 있고 한데 우리가 네 군대에게 떡을 주겠느냐. 기드온이 가로되 그러면 여호와께서 세바와 살문나를 내 손에 붙이신 후에 내가 들가시와 찔레로 너희 살을 찢으리라 하고 거기서 브누엘에 올라가서 그들에게도 그같이 구한즉 브누엘 사람들의 대답도 숙곳 사람들의 대답과 같은지라. 기드온이 또 브누엘 사람들에게 일러 가로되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에 이 망대를 헐리라 하니라. 이때 세바와 살문나가 갈골에 있는데 동방 사람의 모든 군대 중에 칼든 자 십이만 명이 죽었고 그 남은 일만 오천 명가량은 그들을 쫓아 거기 있더라. 적군이 안연히 있는 중에 기드온이 노바와 욕브하 동편 장막에 거한 자의 길로 올라가서 적군을 치니 세바와 살문나가 도망하는지라. 기드온이 추격하여 미디안 두 왕 세바와 살문나를 사로잡고 그 온 군대를 파하니라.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헤레스 비탈 전장에서 돌아오다가 숙곳 사람 중 한 소년을 잡아 신문하매 숙곳 방백과 장로 칠십칠 인을 그를 위하여 기록한지라. 기드온이 숙곳 사람들에게 이르러 가로되 너희가 전에 나를 기롱하여 이르기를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어찌 내 손에 있고 한데 우리가 네 피곤한 사람에게 떡을 주겠느냐 한 그 세바와 살문나를 보라 하고 그 성읍 장로들을 잡고 들가시와 찔레로 숙곳 사람들을 징벌하고 브누엘 망대를 헐며 그 성읍 사람들을 죽이니라. 이에 세바와 살문나에게 묻되 너희가 다볼에서 죽인 자들은 어떠한 자이더뇨? 대답하되 그들이 너와 같아서 모두 왕자 같더라. 가로되 그들은 내 형제 내 어머니의 아들이니라.
내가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하노니 너희가 만일 그들을 살렸다면 나도 너희를 죽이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그 장자 여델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들을 죽이라 하였으나 그 소년이 칼을 빼지 못하였으니 이는 아직 어려서 두려워함이었더라. 세바와 살문나가 가로되 네가 일어나 우리를 치라. 대저 사람이 어떠하면 그 힘도 그러하니라. 기드온이 일어나서 세바와 살문나를 죽이고 그 약대 목에 꾸몄던 세 달 형상의 장식을 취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좀 오늘 본문은 좀 당혹스러운 장면인 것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기드온이 굉장히 무자비하게 두 마을을 이렇게 징벌하고 있죠. 동족을 지금 무자비하게 학살하는 그런 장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디온을 통해서, 기드온을 통해서 미디안 또 대적들은 무찔러지고 또 반면에 기드온은 굉장히 무자비하고 폭군이 되어가는 그런 역설적인 장면을 우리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미디안 대적들을 쫓아서 기드온과 그 삼백 용사들이 지금 추격전을 벌이는 그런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 절을 보시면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와서 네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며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은 어찌미뇨 하고 크게 다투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적군을 쫓아가는 매우 긴박한 순간에 지금 아군끼리 지금 분열이 나타난 것입니다. 지금 기드온이 지금 미디안을 칠 때 그 나중에 에브라임을 부를 때가 언제냐면요. 그 이십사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기드온이 사자를 보내어 에브라임 온 산지로 두루 행하게 하여 이르기를 내려와서 미디안 사람들을 치고 그들을 앞질러 벳바라와 요단에 이르기까지 나루턱을 취하라 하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어, 기드온이 어, 전쟁이 한참 진행될 때, 시작될 때, 그때는 에브라임을 부르지 않고 어, 적병, 패잔병을 추적할 때 그때 이 에브라임을 부르게 됩니다. 이것에 대해서 에브라임이 지금 기드온을 책망하고 나서게 되는 것입니다. 사사기 십이 장 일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 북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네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건너갈 때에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반드시 불로 너와 네 집을 사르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에브라임 지파가 지금 팔 장 일 절에서 기드온에게 지금 불만을 토로했던 것과 똑같은 장면이 지금 십이 장 일 절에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에브라임은 전쟁에 처음부터 참여하면 전리품과 그리고 그 전쟁 뒤에 벌어질 여러 가지 이익들을 자기가 주도적으로 가질 수가 있는데 지금 적병을, 패잔병을 쫓는 순간에 자기를 부름으로 말미암아서 그런 전쟁 뒤에 얻게 될 그 여러 가지 권리가 줄어드는 것에 대해서 지금 불만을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와 같은 장면을 보면서 적병을 쫓아가는 지금 굉장히 중요한 순간에 꼭 내부적으로 이렇게 불명, 불만과 시비를 이야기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대접받기를 좋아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을 오늘 에브라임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슨 일을 해도 내가 꼭 주도권을 잡고 주인공이 되기를 원하는 마음이 누구한테나 있다는 것이죠. 오늘 에브라임 마음이 그런 것입니다. 안 하면 안 했지 내가 뭘 하게 되면 가장 중심적인 역할을 하고 싶어하는 것, 자기 영광을 드러내고 또 자신의 이익을 꼭 챙기고 싶어하는 마음이 바로 이 에브라임의 마음이고 죄된 모든 인간의 본성이고 그런 마음이 역시 우리 자신한테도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과대평가하는 게 있어요. 에브라임은 지금 적병을 쫓아가는 그런 전쟁에 뒤치다꺼리하는 일들이 내 일이 아니라고 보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국면에 자기가 꼭 동참해서 그 일을 내가 해야 된다라는 마음이 지금 에브라임의 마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에브라임의 마음은 내가 좀 더 책임을 지고 희생을 담당하는 위치에 내가 서겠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좀 더 주도적이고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또 많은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자리에 내가 있겠다는 그런 마음이라는 것이죠. 자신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파악하지 못하고 자기를 지나치게 중요하고 지나치게 능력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에브라임의 마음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떤 일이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그것은 큰 일이 중요한 일이라기보다는 내가 지금 나에게 맡겨진 일, 그 일이 가장 중요한 일이다. 역설적으로 모든 사람이 하려고 하는 일보다 아무도 하지 않으려고 하는 일들이 가장 중요한 일이 아닌가. 이 일을 우리가 한번 깊이 생각해 볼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간디가 여러 사람에게 많은 감명을 줬죠. 그래서 그 영국의 캠브리지에 아주 그 똑똑한 학생이 간디에게 가서 간디 밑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감당하기 원했습니다. 그러자 간디가 그 청년에게 아주 허드렛 일을 시켰어요. 그랬더니 청년이 한참을 입이 막 나와서 억지로 그 일을 하다 간디에게 불평을 합니다. 내가 얼마나 명문대학에서 공부를 한 준비된 사람인데 이런 형편없는 일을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을 시키느냐 이렇게 물었더니 간디가 나는 작은 일도 할 수 있는 사람을 찾고 있다 이렇게 말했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는 일이 크고 작고를 떠나서 정말 지금 나에게 맡겨진 일, 그것을 가장 크게 여기고 열심히 하는 사람, 작은 일도 잘 감당하는 사람, 작은 일도 큰 일처럼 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크게 쓰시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자신을 한번 깊이 되돌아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에브라임이 지금 그런 불만을 토로하고 나왔을 때 기드온이 뭐라고 말합니까? 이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맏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미디안 방백 오렙과 스엡을 너희 손에 붙이셨으니 나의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라고 말하면서 지금 기드온이 어떻습니까? 이 에브라임을 굉장히 축여주죠. 네. 기드온이 거기에서 야, 지금 얼마나 중요한 때인데 이런 문제를 가지고 나오느냐, 이게 책망하고 또 더 이렇게 정면으로 충돌하는 것을 피하고 있습니다. 기드온이 지금 잠언 십오 장 일 절을 보시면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이렇게 말씀, 말하고 있습니다. 기드온은 지금 굉장히 지혜롭게 어떻게 보면 외교적으로 지금 이 문제를 잘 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리더에게 중요한 것은 이렇게 협상력인 것 같습니다. 어쩌면 지금 에브라임이 하는 태도가 정당하다라고 기드온이 말했다기보다는 이 말하는 사람도 어떤 경우 그런 경우 있지 않습니까? 자기가 하는 말이 억지스럽다 하는 것을 알고서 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상대방이 그것을 잘못했다고, 나도 잘못인 줄 아는데 그것을 잘못이라고 얘기하는 것보다 어떨 때는 그냥 그래, 네 말이 맞다. 네가 다 나보다 더 중요한 일을 했다. 이렇게 오히려 말해줌으로 인해서 오히려 더 그 indirectly 그 잘못이 이렇게 책망이 되고 그냥 그때 마음이 좀 누그러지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서 기드온이 좀 그런 지혜를 발휘한 것이 아닌가. 때에 따라 다르죠. 그때 책망해야 될 때가 있고 좀 그때는 유순한 말로 넘어가야 될 때가 있는데 기드온은 지금 그렇게 중요한 순간에 이렇게 유순한 말로 정면으로 충돌하는 것을 좀 비껴가는 그런 협상력을 결과적으로 잘 발휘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리더에게 이런 일이 참 필요한 것 같아요. 사회 각층에 지금 뭐 계층 간에 뭐 여러 가지 한국이 지역별로 정치색별로 굉장히 갈등이 심화가 되어 있습니다. 협상력 있는 리더가 굉장히 필요하고 또 교회에도 이렇게 사람들 간에 또 그룹들 간에 또 개교회들 간에 이렇게 뭔가 연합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리더가 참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유순한 대답, 이 말씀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유순한 대답을 할 수 있는 성도님과 제가 될 수 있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기드온이 팔 장 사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기드온과 그 쫓은 자 삼백 명이 요단에 이르러 건너고 비록 피곤하나 따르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요단강을 건너서 지금 적병을 계속해서 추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 절을 보면 지금 어느 곳에 이릅니까? 숙곳에 이르게 됩니다. 숙곳. 숙곳에 갔는데 다시 한번 거기에 피곤하다라는 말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기드온이 자신과 자신의 군사들에게 떡덩어리를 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대답합니까? 그것을 거절합니다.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어찌 내 손에 있건대 우리가 내 군대에게 떡을 주겠느냐 이렇게 말하면서 거절을 합니다. 그러자 기드온이 그것에 대해서 격노를 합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합니까? 세바와 살문나를 내 손에 붙이신 후에 내가 들가시와 찔레로 너희 살을 찢으리라. 굉장히 격한 지금 분노를 지금 보이고 있죠. 요단강 서편에서는 지금 유순한 대답으로 에브라임과의 정면 충돌을 피했던 기드온이 지금 요단강 동편으로 와서는 지금 동족입니다. 지금 숙곳 사람들이 그 사람들의 살을 찢겠다라고 굉장히 과격한 분노를 지금 나타내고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팔 절을 보시면 브누엘에 올라가서 그들에게도 그같이 구한즉 브누엘 사람들의 대답도 숙곳 사람들의 대답과 같은지라. 그때 뭐라고 말합니까? 구 절에 평안히 돌아올 때 이 망대를 헐리라. 이렇게 말하면서 또다시 폭력적인 언어를 지금 구사하면서 굉장히 위압적인 모습을 지금 기드온이 보이고 있습니다. 요단강 서편과 요단강 동편의 기드온은 분명히 굉장히 다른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는 거예요. 한쪽에서는 굉장히 겸손하고 유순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면 한쪽에서는 굉장히 독재자와 같이 폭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 기드온. 굉장히 상반된 기드온의 이 두 가지 측면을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숙곳 사람들과 브누엘 사람들은, 에브라임 사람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내가 일을 하면은, 하면은 했지 시시콜콜한 일은 안 하겠다는 것이 에브라임의 태도였죠. 무슨 일을 해도 눈에 드러나는 일들, 무대 위에서 서는 일들만 하겠다는 사람이 바로 에브라임이에요. 근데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의 태도는 에브라임과 정반대입니다. 아예 참여하지조차 않겠다는 것입니다. 떡덩어리를 갖다 주는 것조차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나는 전혀 하지 않겠다. 방관자적인 태도. 이 양극단이 우리가 어느 공동체에 가나 이런 부류의 사람들이 늘 있습니다. 내가 하면은 꼭 주인공을 하겠다는 사람도 있고 나는 아예 아무것도 동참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인간의 내면에 이런 모습들이 정도의 차이만 있지 다 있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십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동방 군대의 규모가 어느 정도 있는지가 지금 보이죠. 전체가 몇 명이었습니까?
전체 몇 명이었을까요? 지금 죽은 사람이 몇 명이죠? 십이만이죠. 지금 남은 사람이 몇 명입니까? 일만 오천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애시당초 군대가 십삼만 오천이었죠. 네. 기드온이 하나님께서 지금 줄이고 줄여가지고 결국 삼백 용사를 지금 만드셨죠. 삼백 용사에 십삼만 오천이면은 한 사백오십 대 일 정도의 비율입니다. 인간적으로 전혀 계산이 안 되는 비율이에요. 지금 삼백 명을 가지고 만 오천 명을 쫓고 있는 장면, 이거는 굉장히 역설적인 장면입니다. 삼백 명에게 만 오천 명이 쫓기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은 지금 이 전쟁이 여전히 이 만 오천 명의 승산이 있다고 지금 보는 거예요. 상식적으로 판단하는 것입니다. 지금 내 동족이라고 지금 떡덩이를 줬다가 나중에 지금 기드온을 무서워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지금 미디안 사람들이 나중에 이 일 가지고 해코지를 해줄 것을 이 사람들이 지금 염려하고 걱정하고 있는 것이죠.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은 굉장히 상식적이고 신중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숙곳과 브누엘의 실패는 신중했지만 신뢰하지 못한 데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실수와 실패를 경험할 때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신중하지 못해서 경거망동할 때 하는 실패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숙곳과 브누엘의 문제는 신중하기만 했지 영적으로 이 상황을 분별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데 문제가 있었다는 거죠. 숙곳과 브누엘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되돌아봐야 됩니다. 신중함으로 충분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신중함이 필요하지만 신중함으로 충분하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공동체 하나됨을 위해서 숙곳과 브누엘은 떡덩이를 갖다 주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이 전쟁에 동참하는 것이 이 숙곳과 브누엘에게 필요한 태도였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그 결과가 매우 심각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이 어떻게 합니까? 거기서 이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에 대해서 격렬한 노를 발한 후에 십일 절 보시기 바랍니다. 적군이 안연히 있는 중에 기드온이 노바와 욕브하 동편 장막에 거한 자의 길로 올라가서 적군을 쳤다라고 말하겠습니다. 지금 적군이 안연히 쉬고 있었습니다. 그때 기드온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기습작전을 통해서 지금 적군을 물리치고 있어요. 기드온이 하나님께서 미디안을 붙이셨다 했을 때 양털을 가지고 두 번이나 시험하시고, 시험을 하고 그리고 부라를 데리고 적군을 염탐하던 그때 그 유약하고 주저주저하는 그런 기드온의 모습이 아니에요. 여기에서 어떻습니까? 매우 기민하고 군사적인 행동을 아주 과감하게 해내는 정말 장군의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기드온을 지금 여기서 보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 전쟁은 어떻게 했습니까? 큰 군대를 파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를 보시면 이제 돌아오는 길에 십사 절 보시기 바랍니다. 숙곳 사람 중 한 소년을 잡아 신문하여서 숙곳 방백과 장로 칠십칠 인을 그를 위하여 기록한지라. 지금 이 소년을 신문해서 숙곳 장로들, 이걸 뭐라고 그러죠? 살생부. 살생부를 이 소년을 통해서 쓰게 하는 것입니다. 굉장히 정치적으로 지금 굉장히 민감해져 있고 기드온이 굉장히 책략가가 된 것 같은 이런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소년을 통해서 발과하게 하고 그리고 그, 그곳에 방백들 칠십칠 인을 굉장히 잔인한 방법으로 지금 신문하고 죽이게 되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굉장히 당혹스럽지요. 떡덩어리를 주지 않은 일들이 분명히 책망받을 만한 일이지만 이렇게까지 보복을 당할 일은 분명히 아닙니다. 그런데 지금 기드온이 지금 이런 일들을 아주 주도 면밀하게 거침없이 지금 하고 있는 굉장히 무자비한 폭군의 모습을 지금 기드온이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 보시기 바랍니다. 브누엘에 이르렀을 때 어떻게 합니까? 브누엘 망대를 헐며 그 성읍 사람들을 죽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드온의 폭압적인 모습이 계속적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은 세바와 살문나를 죽이는 그런 장면입니다. 세바와 살문나를 신문합니다. 여기서 좀 뜻밖의 질문을 하게 됩니다. 다볼에서 죽인 자들은 어떠한 자이더뇨? 라고 묻습니다. 다볼. 이 다볼이라는 것이 기드온에게 특별한 장소였던 것입니다. 그때 그 사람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그들이 너와 같아서 모두 왕자 같더라. 가로되 십구 절 그들은 내 형제, 내 어머니의 아들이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기드온은 다볼에서 자기의 친족들이 미디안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던 개인적인 원한이 있는 겁니다. 거기에서 내 형제들이 너희의 손에 죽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요단강 동편에서는 이스라엘 민족의 자유를 위해서 하는 전쟁이었다면 요단강 서편에서는 지금 기드온이 개인적인 보복을 하고 있는 전쟁으로 전쟁의 성격이 지금 바뀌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구 절을 보시면 내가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하노니 너희가 만일 그들을 살렸다면 나도 너희를 죽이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이렇게 말하면서 이 기드온이 하나님의 이름을 이야기하면서 그들을 지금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 죽일 때도 어떻게 합니까? 그 장자 여델에게 이르러서 그 칼로 두 왕을 죽이라는 명령을 하고 있어요.
이 기드온 자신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기드온 자신이 겁이 많고 소심한 사람이었죠. 그런데 지금 전쟁을 이긴 후에 세바와 살문나를 죽이는 이 엄청난 사실은 권세가 있던 두 왕이죠. 그것을 어린 아들에게 칼로 죽이라고 하는 굉장히 무자비한 명령을 하고 있어요. 이게 아들을 어떤 교육적인 의미에서 아들에게 용기를 심어주기 위해서 그렇게 했는지, 무슨 의도 가지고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여기서 기드온은 하는 일들이 굉장히 거침없고 그리고 무자비하고 좀 무서운 일들을 벌이게 됩니다. 그러자 아들이 벌벌 떨면서 그 일을 못하죠. 그래서 어떤 성경학자들은 여기서 이 여델 속에서 기드온이 요단강 서편에서의 기드온의 모습이 바로 이 여델의 모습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여델 같았던 이 기드온이 지금은 굉장히 다른 모습으로 좀 바뀌고 있어요. 그러자 어떻습니까? 이 세바와 살문나가 여기서 기드온에게 부탁을 하는 거죠. 너가 죽여달라 말하면서 이 장군의 말하자면 그 명예로운 죽음을 지금 요청하고 있는 것 같이 보입니다. 그러자 이제 기드온이 직접 세바와 살문나를 죽이면서 이 미디안 대적들이 멸망하게 되는 과정들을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드온의 모습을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요단강을 건너는 순간 기드온이 굉장히 다른 모습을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기드온이 굉장히 신중했고 또 겸손했던 모습의 기드온이 전쟁의 승리를 하고 요단강을 건너면서 어떻습니까? 이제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굉장히 전략적이고 무자비하고 독재자의 모습을 지금 갖춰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숙곳과 브누엘의 사람들에게 대해서도 책망받을 일을 한 것이 맞지만 도가 넘게 그들에게 보복하는 그런 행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기드온이 어떻습니까? 계속해서 굉장히 냉혹해지고 그리고 내면이 황폐해지고 자신이 점점 강력해지면 질수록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모습으로 사실 기드온은 굉장히 역설적으로 미디안에게 큰 승리를 했지만 기드온 자신의 영적인 상태는 오히려 더 좋지 못한 방향으로 지금 나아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전쟁의 성격 자체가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전쟁이 아니라 기드온 자신의 능력으로 싸우고 있는 그런 전쟁, 그리고 개인적인 보복의 전쟁으로 전쟁의 성격 자체가 지금 굉장히 바뀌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저도 이것을 연구하면서 그 이런 해석이 좀 더 타당한 해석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여기에서 기드온의 모습이 이렇게 단적으로 말하자면 성령의 은사는 있는데 성령의 열매가 없는 그런 모습, 이 모습이 바로 이 기드온의 모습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면 사역은 굉장히 커지고 성공한 것처럼 보이지만 분명히 그렇게 커지고 힘이 강해지지만 내면적으로는 오히려 영적으로 굉장히 고갈되고 황폐해져 갈 수 있다는 것을 오늘 기드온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약할 때 겪게 되는 문제가 있지만 내가 점점 유능해지고 경험이 쌓이고 지식이 쌓여가면서 우리가 그것을 의지하게 될 때는 오히려 내가 강해질 때 영적인 위기가 올 수 있다는 것을 성도님과 제가 깊이 볼 수 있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드온에게 필요했던 것은 이 초심이었습니다. 요단강 동편에서나 요단강 서편에서나 한결같이 겸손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태도가 이 기드온에게 필요했는데, 기드온이 승리가 있고 또 적군을 쫓아가면서 자기 자신을 의지하기 시작할 때 기드온의 영적인 위기는 시작됐다는 것이죠. 성령의 은사만을 구하고 성령의 열매를 구하지 못한 것이 여태까지 한국교회의 큰 어려운 문제 가운데 하나였던 것 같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성령의 열매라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능력보다 중요한 것은 사람됨입니다. 사람됨이 없이 능력만 쫓으면 그 능력으로 오히려 분열을 조장하고 어려움을 끼치게 되는 것이죠. 성령의 열매를 얻기를 위해서 기도하신 여러분과 저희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성령의 은사를 기대하실 수 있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